라이브 안 찍어?
이걸로 찍어. 유튜브 올려.
아, 오셨네?
아, 내가 못 찍는데 저기. 아, 찍어줘.
어? 찍어줘. 나 못 찍어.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끝까지.
앞으로 보내.
도현아, 끝까지.
곧. 수원아, 앞으로 가야 돼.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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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나이스. 나이스.
동인이 골대, 동인아 가운데.
나이스.
서원아, 서원아, 더 뒤로 가. 더 뒤로 가. 더 뒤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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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여기서 아빠, 거기서 아빠, 거기서 아빠. 도준아, 압박해야 돼.
사람, 사람. 사람, 사람, 빨리. 나이스. 가!
때려. 아, 압박해야 돼.
됐다, 됐다.
아! 코너킥 아니야?
이현이하고 도준이하고 붙어. 이현이하고 도준이하고.
아.
민서 컷. 나이스. 가. 자신 있게. 자신 있게. 끝까지. 가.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이겨. 다시, 다시. 나이스, 나이스. 여기가 찍기가 좋네. 왔다 갔다 해도.
야, 나와야지, 나와. 도준아, 나와, 도준아. 이현아, 나와.
킥이야.
서원아, 서원아, 일로 와. 서원아, 더 와. 더. 됐어, 거기.
그렇지. 넘었다. 하나 앞으로. 전진, 드리블, 전진 드리블, 전진 드리블.
끝까지,
보여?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도현아, 자신 있게, 끝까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전진. 접지 마, 준서야, 접지 마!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밀고 가! 밀고 가! 그렇지! 골대로! 접. 주호야, 가운데로 붙어. 주호야, 가운데로 붙어. 건율아, 건율아! 안쪽으로 붙어. 됐다. 압박하러 가. 압박하러 이제 압박하러 가. 빨리 압박하러 가. 압박하러 가. 건율아! 붙어. 안쪽으로 붙어. 주호. 성원이 가. 성원이 뛰어가. 성원아, 압박하러 가.
어, 나이스.
밀고 가라. 어, 나이스. 도준아 커버. 도준이 커버. 어, 이현아. 좋았어. 좋아.
엘케이, 엘케이. 빨리. 그렇지. 가.
그렇지. 아니, 도준아 던져.
사람, 사람.
도준이 던져 가서.
사람, 사람.
앞으로 주호 쪽에. 가운데. 던져. 여기 저 등 졌잖아. 더. 그렇지. 버텨. 버텨. 그렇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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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가야 돼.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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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가. 에헤이. 또.
가. 가.
또. 에이. 됐다. 성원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성원이 붙어. 또 붙어.
가야 돼. 일어나, 가. 가.
멀리.
가, 가. 가. 나이스.
어, 좋았다.
아, 씨. 어우, 나이스.
시우 오늘 좋은데?
음.
가야지 뭐.
붙어, 붙어. 가, 가! 후야, 가!
아.
가, 앞으로. 우리 거, 우리 거.
이현아, 이현, 이현이 뒤에 잘 기다려야지.
앞에서 받을 준비해야지. 움직여, 움직여. 어.
와야지. 준서, 준서.
가, 붙으면 안 되고. 옆에 있다. 가운데, 줘!
주, 주호야, 주호야 와.
그렇지.
됐다. 그렇지. 드리블. 됐다, 됐다. 어헤이. 에이.
가! 이자호 끝까지 가! 가!
에이.
아이, 안 돼.
나머지 올려, 올려. 주호야, 주호야. 가운데로 가, 가운데로 가, 가운데로 가. 동윤아, 가운데로 빵 차. 선이, 선이. 됐다. 준서, 준서가 도와줘, 준서야. 준서야, 치고 나가. 준서야, 제자리야.
가, 가!
그렇지.
아, 아깝다. 아까.
준서야, 준서야, 준서야. 제자리에서 자꾸 접지 말고 벗어나. 알았지?
됐다. 가야 돼. 그렇지, 가.
빨리 해, 빨리 해, 너네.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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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주고, 장호야. 그렇지.
준서야.
가. 됐다. 아하. Nice, good, good, good. 되게 중요하다.
팔 아파, 씨.
준서야, 준서야, 공을 잡으면 카운터 어택.
나와야지. 주호야, 나와, 주호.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준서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준서. 드리블, 드리블. 해봐. 어떻게, 끝까지 해봐, 준서야. 주호야, 앞으로. 전진.
앞에 열어.
준서야, 골대 앞에 가면 슈팅.
장호야, 고개 들어, 고개.
주호, 괜찮아? 서원이는 밑으로 와야지.
바짝. 빠르게, 빠르게. 야.
재준아, 재준아, 재준이 가운데 가고 선우야, 선우 일로 와, 오른쪽으로 와. 재준아, 가운데 공격수가 너 가운데로 가. 나 싸워, 너 거기서 부딪혀 가서. 야, 계속해.
가, 가.
재준이, 재준이 올라가. 선우야, 선우야, 선우, 재준이 쪽으로 붙어. 선아, 가운데로 와. 선아, 가운데로 와. 준서야, 또 해, 또 해. 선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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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야, 선우 수비야, 빨리 와. 더 싸워, 선우, 선우야 와야지. 선우 붙어.
아.
선우야, 오른쪽 공격수 알았지? 수비도 왔다 갔다 해야 돼.
빨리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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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막아야 돼.
재준, 재준이, 가, 재준아, 재준아, 절로 가.
가. 그렇지, 유상 끝까지 가. 가.
아.
놓고, 놓고. 재준아, 재준아, 저 오십 번이랑 같이 가. 오십 번, 오십 번. 걔 노랑머리, 노랑머리랑 붙어. 노랑머리랑 더 붙어.
나이스.
어이, 동일아, 동일아, 침착하게 골대로. 빨리 가, 가, 동일이 가. 김동현아, 빨리 가.
안 해도 되는데, 씨.
동윤아, 동윤아, 침착하게 골대로. 됐다, 됐다.
나이스.
어.
지우가 머리로 막았네.
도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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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뒤로 와, 지켜, 지켜. 이현이, 이현이 비었잖아. 유이현 비었잖아. 도준아, 여기 육십 번. 도준아. 선우 뒤에 사람 막어. 붙어라. 거기 압박이야. 압박해야 된다. 또 압박. 그렇지.